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의 점 A, B를 지나고 직선 오피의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Q라 하래요. 그럼 요까지를 좌표 평면에 한번 옮겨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엑스와이 평면이 이렇게 있을 것이고, 그 두 양수 A, B니까 얘는 일, 사분면 위의 점이죠. 그래서 여기에 어딘가 P라는 점 A, B가 있고 직선 오피는 O가 원점이니까 이렇게 된 거죠. 얘의 수직인 직선 지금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. 맞나요? 그래서 수직인 직선이 뭐 이렇게 생겼겠네요. P를 지나고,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고, 그리고 Y축과 만나면 여기죠. 요 점의 이름이 Q래요. 그리고 점 R 마이너스 A분의 일, 영에 대해서 삼각형 넓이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얘는 음수잖아요. A가 양수니까. 그래서 여기 R은 대략 한 요쯤에 따라 해볼게요. 여기가 R이고 마이너스 A분의 일, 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삼각형의 넓이는 어디죠? 그쵸? O, 그 다음에 Q, R이니까 요 세모죠. 요 세모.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언제 최소가 나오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되는데, 그러려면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y 절편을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게 요 길이가 되니까. 자, 그리고 요게 기울기가 얼마죠? 그래서 여기가 영, 영이니까 엑스에이 증가할 때 와이비 증가했으니까 기울기가 A분의 B죠. 그러면은 얘는 기울기가 그거의 역수에 빼기 붙인 거예요. 얘가 기울기가 되는 거고, 지나는 한 점이 A, B잖아요. 아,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b분의 a에 그리고 지나는 점 A, B 이렇게 나오게 되고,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더하기 b분의 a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나오는데, 거기에서 y절편이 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q의 좌표는 영, b분의 a제곱 더하기 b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됐죠? 그럼 삼각형 넓이를 만약에 s라 그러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는 얘인데 이걸 양수로 만들려면 이거 부호를 바꿔야겠죠. 그래서 a분의 일 곱하기 그다음에 높이는 얘잖아요. 결국 요거 좌표가 되는 거죠. 그럼 b분의 a제곱 더하기 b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그럼 얘를 곱하고 분배해서 정리하면 요렇게 하면 a에 약분되고, 그럼 이비분의 a 이렇게 나오고 플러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면 이에이분의 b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럼 이 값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는데 얘 둘 다 양수죠. 그리고 문자가 이렇게 역수를 했어요. 그럼 얘는 뭐죠? 산술평균, 기하평균 이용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같거나 크고 이 루트 요것도 곱하면 얼마? 그쵸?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얘랑 얘랑 곱하면 문자 다 사라지고 사분의 일. 그래서 요게 이분의 일일 때 이 곱하면 얼마? 일이죠. 최소값은 얼마? 일이네요. 정답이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